아침 말씀 묵상 방송입니다. 마지막 때를 위한 예언, 오늘은 그 일곱 번째 시간으로 일곱째 인과 그리스도의 의를 경험하는 백성입니다. 일곱인의 예언은 일곱 교회 시대와 맞물려 다음 시대와 연관된 구속사업을 나타냅니다. 그리스도께서 여섯째 인을 떼심으로 나타난 천팔백사십사 년의 재림운동과 하늘지성소의 마지막 구속사역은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와 이어지고, 일곱째 인을 떼실 때 나타날 일들은 마지막 때에 나타날 구속사역을 나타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에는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 동안쯤 고요하더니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모든 구속사역의 마지막 장면은 그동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시던 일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사랑하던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하늘 성소를 향해 올라갈 때 주님께서는 그 진실한 백성들의 기도를 그분의 희생의 피로 정결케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간구하고 계십니다. 영감의 증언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드린 성도들의 기도가 예수께 상달되고 그가 그 기도를 아버지께 드리자 향단에서 구름 같은 오색찬란한 향연이 피어올랐다. 향연이 아버지께 상달되자 찬란한 영광이 보좌로부터 예수께로 비쳤으며 그 영광은 다시 주님으로부터 그 기도를 올린 자들 위에 내려졌다. 초기문집 이백오십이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이기적인 자신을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하던 자들은 하늘의 보좌로부터 내려지는 축복을 받았고 그들의 얼굴은 희망과 기쁨으로 빛났습니다. 그러나 일곱째 인의 결말은 두렵고 무섭습니다. 주님께서 그 중보사역을 마치셨을 때 그동안 무한한 자비를 베푸시던 향연은 사라지고 주님께서 내려놓으신 중보의 향로는 죄를 불사르던 제단의 불이 담겨져 이 땅에 던져졌습니다. 이제 주님의 중보사역은 사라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기도드릴 수 없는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영감의 말씀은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대들은 이 예언의 장면을 이해하겠는가? 그대들은 마음 깊이 이 의미를 생각하고 있는가? 그대들은 진정으로 회심해야 하지 않겠는가? 그리하여 그대들이 과거로부터 일해온 정신과는 전혀 다른 정신으로 그대를 얽매고 있는 모든 죄악의 장벽들을 무너뜨리고 그대의 마음을 하늘의 빛과 평화와 기쁨으로 채우지 않겠는가? 그리스도의 임재로 순결해지고 거룩해지며 영광스럽게 된 마음으로 우리의 찬양과 감사의 기도를 하늘의 제단 위로 올려보내야 하지 않겠는가? 교회 증언 팔 권 사십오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를 사는 영적으로 눈먼 백성들에게 주님께서는 마지막 초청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마지막 진리의 기별을 깨닫고 하나님의 율법과 은혜의 보좌가 있는 하늘의 지성소에 믿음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께서는 그들의 초막이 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초막절에 풀과 나무로 초막을 만들고 그 안에 거하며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구원의 장막이 되심을 믿었습니다. 이 초막의 경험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경험이 되어야 합니다. 선지자 스가랴는 이 초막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이 중보자 없이 이 땅에 버려지게 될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열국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숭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천하 만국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숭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창일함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열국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열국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의 받을 벌이 이러하니라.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는 초막 대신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늘 지성소에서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늦은 비는 임하지 않습니다. 초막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지 못하는 자들은 마지막 재앙에서 보호받지 못합니다. 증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줄 수 있는 어떤 자리보다 더 높이 들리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 처소에 앉는다. 리뷰 앤 헤랄드 천구백십 년 칠월 이십일일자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이끌려야 합니다. 말씀과 진리의 필요성을 더 자주, 더 깊이 느껴야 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품성을 더욱 깊이 깨닫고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품성을 깨닫게 되므로 소유하게 될 것이며 마침내 하나님의 형상을 반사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의 말씀으로 하늘 지성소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초막 되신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믿음으로 주님께서 계신 하늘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바라는 것, 그분을 찾는 것, 그분을 인식하는 것, 그분을 신뢰하는 것, 우리의 마음을 열어 그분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곧 믿음이다. 오늘의 기도 제목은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하늘 지성소에 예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성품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